아주 오래전 공군 간부훈련소에 입소했습니다. 아직 길거리에 얼음이 채 녹지 않은 3월 초였습니다. 머리를 깎고 지급된 훈련복으로 다 갈아입었습니다. 저녁 식사하기 전에 연병장에 다 모여 섰습니다. 아침 일찍 서울 집결지에 모여서 대전까지 내려왔습니다. 대전이라는 곳은 그때가 처음이었습니다. 지원해서 들어온 입대였지만 기분이 아주 묘했습니다. 아무도 살지 않은 무인도에 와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물론 절대로 그것이 무인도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동기생들 가운데 바로 길 건너에 자기 집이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아침부터 낯선 일로 정신이 없습니다. 먹으라고 점심을 주는데 그거 먹을 정신이 어디 있습니까? 지급받을 물품 받느라 하루 종일 줄 서고 이리 가라 저리 가라 혼이 나간 상태지 않습니까? 훈련 중대장이 사열대 위에 올라가서 섰습니다. 새까만 얼굴에 빨간 교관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대위 계급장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저 꽉 다문 입에서 무슨 소리가 나올래나 모두 긴장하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첫 마디가 이랬습니다. 40년이 지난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제군들, 바깥 일은 걱정하지 마라. 제군들이 없어도 세상 돌아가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다. 두고 온 애인들 걱정 절대로 하지 마라. 제군들 없어도 잘 먹고 잘 산다. 제군들은 이 플라타스 나무 잎사귀가 두 손 합쳐진 것만 하게 돼야 이 담 바깥으로 나갈 수 있다. 그때 나가서 내가 저 안에서 죽도록 고생하고 있었는데 세상이 아무 일 없는 듯 잘 돌아가고 계시다는데 놀라지 말아라. 거기에 배신감 느끼지 말아라. 그 사람 말이 진짜였습니다. 하루하루 체력의 한계를 느끼며 훈련받는 동안 싹도 나지 않았던 나무 잎사귀가 손바닥보다 훨씬 커져버렸습니다. 임관하고 사령부 밖으로 나왔습니다. 정말로 모든 것이 그대로였습니다. 그냥 반년이 없어져 버린 것 같았습니다. 타임머신 타고 어디를 갔다 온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자신이 대단한 존재인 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없어지면 세상이 멈추어 설 것처럼 여기면서 세상에 내가 모르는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는가 반문합니다. 자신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다 알아야 하는 것처럼 착각합니다. 모든 일에 다 간섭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대단한 존재 아닙니다. 세상 돌아가는 데 기여하는 일 거의 없습니다. 우리뿐 아니라 한 나라의 대통령, 한 나라의 왕이라도 그렇게 대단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이 그 자리에서 내려오면 세상이 멈추어 설 것 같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원치 않는 일로 그분들이 그 자리에서 내려오면 아싸 하면서 좋아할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신들이 그 자리 차지할 거 기대하고 있으니까요. 살아있는 동안 우리는 언제나 겸손해야 합니다. 주어진 시간과 역할에 감사하면서 충실해야 할 줄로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던 여인들이 십자가 밑에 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려서 세모포에 쌉니다. 가까운 곳에 있는 자신의 무덤에 예수님을 놓입니다. 여인들이 따라가서 그 무덤과 시신을 보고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세상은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흘러갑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안식일 규정은 변함없이 그대로 지켜갑니다. 세상이 멈추어서지 않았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밤이 지나고 안식일이 지나갑니다. 여러분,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요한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수님의 쉼, 예수님이 누리시는 안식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셨다 합니다. 여기에서 머리를 숙인다는 표현은 힘이 다 빠져서 고개가 떨어졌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마태는 다른 곳에서 예수님의 똑같은 표현을 인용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8장 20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여기에 머리 둘 곳, 머리 둔다는 표현이 머리를 숙이셨다와 똑같은 표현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고개를 숙이신 것은 예수님이 모든 일을 다 끝내시고 드디어 쉴 곳을 찾으셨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사역 중에 머리 눕히실 짬도 없이, 머리를 눕히실 장소도 없이 그렇게 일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맡기신 일들을 다 마치신 후 드디어 머리 둘 곳을 찾으셨습니다. 그곳이 어딥니까? 바로 예수님의 무덤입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신 채 하나님의 품에서 머리 둘 곳을 찾으시고 쉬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무덤에 머리를 두시고 쉬고 계시면 소는 누가 먹입니까? 예수님은 그런 걱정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셨지요. 하루 반이 지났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무덤 돌문이 열렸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습니다. 숨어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으라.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하면서 너무 분주하고 피곤하고 힘들 때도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예수님이 평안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경이 되어도, 심지어 우리가 무덤에 누워 있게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고 평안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소는 누가 먹이느냐고요? 하나님께서 먹이실 것입니다.